네, 안녕하세요. 채집 전문가의 채집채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제가 장수풍뎅이를 발견했습니다. 어, 여기 보이시는 장수풍뎅이가 뭐죠? 제가 오늘 잡게 될 장수풍뎅이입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장갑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장수풍뎅이 암컷이에요. 이게 본명은 풍뎅이인데 이게 장수풍뎅이라서 톱밥과 어항, 곤충 젤리를 이용해 어, 사료를 주면서 키워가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일단 제가 자연산 풍뎅이를 잡았습니다. 얘가 산속에 있어야 할 게 뭐죠? 제가 어디 오늘 어, 산에 여행을 갔어요. 산에 갔다가 산 등산하는 도중에 장수풍뎅이가 땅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잡게 됐고요. 장수풍뎅이 친구를 일단은 집에 갖다 놔서 사육장을 한번 어, 만들어 놓도록 하겠고요. 어, 여기 장수풍뎅이 친구 매우 귀엽습니다. 이게 마트에서는 이만 원인데 거의 이만 원, 삼만 원 하죠. 어, 그렇지만 이 자연산 풍뎅이는 그 마트가 좀 건강하지 않더라고요. 이때 쑥쑥하고 좀 냄새나고 그러니까 마트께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여기에 있는 풍뎅이가 자연산 풍뎅이 어, 암컷이에요. 여기 보시면 수컷은 위에 뿔이 있죠. 이쪽에 뿔이 있는데 뿔이 있는 반면 오, 암컷은 암컷 풍뎅이는 뿔이 없답니다. 지금 제가 장갑을 끼고 손장갑을 끼고 풍뎅이를 가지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 이거 이 풍뎅이를 잡아서 잡아왔어요. 지금 얘가 힘이 세고 그렇습니다. 저 손으로 잡아봤는데 손에 발에, 바, 얘 발가락이 제 손에 닿아가지고 찔렸습니다. 진짜 아파요 이게. 아이고. 이름은 이름은 채순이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제가 채집 전문가 채가 채씨가 이 뭐죠? 풍뎅이를 잡았다 해가지고 채, 채덕, 채, 우리 여러분들 이름은 채덕이잖아요. 얘는 순이, 순, 순하다고, 성격 순하고, 날지도 않아요. 이렇게 잡아도 탈출도 안 하고, 어, 날지도 않아요. 이게 파, 그 도망가려고 할 거 아니에요. 얘를 쓰려고. 근데 얘는 착해가지고, 순하고 착해가지고 날지도 않고 평범한 그냥 풍뎅이인 것 같습니다. 성격은 착하고요. 네, 채순이 일단은 데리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힘은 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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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친구를 집에 한번 놔, 놓아보아서 일단은 집에 적응이 돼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적응 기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채순아, 아빠랑, 아니, 채순아, 형, 오빠랑 같이 가자. 일단 오빠랑 갑시다. 아, 귀여운 채순이. 진짜 자연산 풍뎅이가 건강하고 활기차네. 활력 있어. 오늘 날씨는 매우 덥습니다. 지금 밖에 나가는데 숨을 못 쉬고 호흡 나고 머리 어지럽고 토까지는 아니고 하, 진짜 덥습니다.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바람도 안 불어요. 바람도 안 부는 편이고 지금 채순이가 너무 더워하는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더워서 지금 할 말 없지 채순아. 끄덕끄덕. 그래 그래. 채순아, 채순아 가자. 네, 어쨌든 간에 여러분 채덕이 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어 진짜 덥네요. 여러분들도 더위 진짜 조심하시고 뭐 집에서 야외활동 삼가하시고 실내활동 밖, 밖에 실내 실내 밖에 말고 집에서 활동하시란 말입니다. 아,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어쨌든 저는 주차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아, 채순이는 이제 저와 가족이 됐어요. 이제 채순이가 무럭무럭 커서 애벌레도 맞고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제 주차장 들어오니까 좀 시원하다. 얘는 이렇게 이렇게 몸이 이렇게 몸이 몸이 이렇게 부러지면 안 된답니다. 머리 몸이 이렇게 뒤 등으로 이렇게 되, 되면 오, 힘 섰어요, 섰어요. 몸이 이렇게 뒤집어지면 이렇게 뒤집어지면 얘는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채순이 다룰 때는 이런 채순이와 비슷한 풍뎅이들을 다룰 때는 조심히 이렇게 놓고 기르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어, 채덕이, 채덕이 분들 어, 이제 앞으로 채순이 잘 지켜봐 주시고 다음에 봅시다. 안녕.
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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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하.